우리가 앞 시간에 어서 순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걸 할 때는 제일 찾는 게 길 찾기로 하는 걸 제일 이해가 쉽습니다. 이렇게 해볼까요? 자, 우선 지도를 그려볼까요, 한번? 음. 자, 여기가 학교가 있어요. 그죠? 여기는 은행이 있어요. 여기는 마트가 있어요. 그죠? 여기는 뭐가 있다고 그럴까요? 공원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보고 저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물어보겠죠. 학교가 어디에 있어요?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아, 은행 앞에 있어요. 자, 요 중심으로 보면 여기는 앞조 되고요. 그죠? 여기 한번 방향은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떻게? 아, 앞에 있는데, 아, 그러면 어떻게 가요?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어떻게라는 거는 방법, 뭐 차로 가는지 걸어서 가는지를, 아니면 순서대로 어떻게 가는지를 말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내가 여기 있어요. 뭐 어떻게 가겠어요? 쭉 가세요. 앞으로, 앞, 앞으로 가는 거죠. 앞으로 가세요.
그리고 길을 건너세요. 자, 여기서 지금 으세요라는 건 우리가 지금 아직 안 배웠습니다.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약간 명령입니다. 그죠? 음. 자, 가세요. 그리고 이런 거를 할 때 한 문장으로 하면 더 간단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가서 여기를 가서 가는 게 먼저겠죠. 가서 첫 번째, 그 다음에 길을 건너는 게 두 번째겠죠. 그죠? 그러면 첫 번째에서부터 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가 다음에 아서가 오죠. 왜 오는 건지는 앞에 계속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아를 빼고 가서 그리고 그럼 그리고 뺄 수가 있죠. 한 문장 합쳤기 때문에 또 길을 건너세요. 이렇게 할 때 순서대로 됐죠? 앞으로 가서 앞으로 가서 길을 건너세요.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표현할 수 있는 거 길 찾을 때 많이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길 찾을 할 때 방향 같은 것도 있겠죠. 제일 중요한 거가 방향 할 때 조사가 뭐가 필요하냐면 으로라는 게 필요해요. 으로, 으로. 자, 잘 써드릴까요? 으로. 어, 이거는 방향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방향을 봅시다. 여기가 북쪽, 여기가 동쪽, 서쪽, 남쪽. 그죠? 여기가 오른쪽, 왼쪽. 할 때, 방향으로 할 때 이 방향을 표시하는 애들 옆에다가 으로라는 부사격 조사를 붙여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는 다 쪽이라는 거를 써주시면 더 정확하게 좋습니다. 서쪽, 음, 쪽이라는 게 그 방향의 정확한 지점을 얘기하기 때문에. 하면 길을 건너서, 우리가 길을 이렇게 있으면 길을 건너서, 그죠? 길을 건너서 왼 오른쪽으로 가세요 할 때 어떻게 할까요? 길을 건너서, 그렇죠? 순서가 돼야죠. 길을 건너서 여기가 어느 쪽이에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길찾기 할 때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건너는 어서 와서 순서, 그 다음에 방향으로까지 이런 거 해서 길찾기 물어보시고 대답하시는 거를 알아들으시면 돼요. 그죠? 앞으로 쭉 가세요. 그럴 때, 자, 앞도 방향이죠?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가세요. 어떻게 쭉. 쭉이라는 거는 꺾임없이 앞으로 쭉 가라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방향이죠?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거, 이렇게 도는 거를 도세요. 이렇게 꺾어지라는 거를 도세요라고 합니다. 그죠? 오른쪽으로 도세요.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